키니의 얼음 땡. 키니가 술래, 얘가 위니죠? 얘를 피해서 얼음이 된 부비킹을 땡 해주는 얼음땡 놀이 게임이네요. 마우스를 이용해 불쑥 나타나는 장애물과 술래, 얘를 잘 피해 다녀야 되는 거네요.
Ready? Start!
애들이 여기 있는데, 오, 야, 오, 피해야 되는데 못 피했어. 잡혔어.
Oh no.
야, 바로 시작하면 바로 잡혔죠? 와.
Ready?
가운데 있는 애가 부비킹이고 오른쪽 애가 남자애가 술래죠? 쟤를 잘 피해야 돼, 남자애를. 쟤가 자꾸 얼리고 다녀. 부비킹 땡 해주고, 야, 연탄 던지네. 부비킹을 땡 해줘야 되죠? 오, 재빨리, 재빨리 피해야 되는데, 야, 쟤는, 이야, 쟤 진짜 빨라.
You what?
와, 또 잡혔다. 쟤 피하기가 쉽지 않네요. 와, 점수가 천사백이십 점밖에 안 되네요. 다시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진짜 어려운 게임이네. 와, 진짜 빨리 피해야 되죠, 마우스로? 마우스를 재빨리. 쟤를 잘 피해야 되는데, 쟤가, 와, 쟤 진짜 화났어, 얼굴. 와, 이건 누구야? 오! 쟤가 거인까지 소환을 했죠? 야, 쟨 진짜 센데? 진짜 재빨리 피한다. 와. 부비킹이 얼렸을 때 땡을 해주고 저 남자애를 재빨리 피해야 되죠? 쟤 피하기가 쉽지 않아. 게다가 부비킹이 얼어있기 때문에 땡을 해줘야 되죠? 저 남자애가 부비킹을 얼려. 야, 진짜 빨리 피해야 된다. 아, 또 잡혔네. 아직 이 단계까지밖에 안 하는데도 이렇게 어렵네요. 점수가 이천육백오십 점이죠? 술래인 남자애가 워낙 빠르기 때문에 삼 단계까지 가는 사람이 있을까 하는 게임이네요. 키니의 얼음 땡 완료!